안녕하세요. 쩌원이TV의 쩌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먹을 건 뭔가요?
바로 라이온즈 블루베리 페스츄리라는 걸 먹어볼 겁니다. 야구빵이라고 이번에 GS에 있길래 사왔습니다.
엄청 크네요.
좀 크죠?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여기 밑으로 자를까요?
맘대로 하세요.
앞으로 자르겠습니다. 여기 또 띠부실이 있기 때문에 어? 응? 못 자르겠어요. 오, 이거지.
손 조심해.
예. 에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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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에헤, 응? 에헤, 응?
가위질을 못 하시네요.
다시 좀. 너무, 오, 열렸습니다. 빼보, 빼보, 응? 잠깐만. 아이, 잠깐.
아니야, 이거
아니, 여기가, 아! 찢어졌는데요?
됐다.
우와. 블루베리 잼인 것 같은데요?
아, 한 개짜리가 아니라 세 개짜리구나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 먼저 뜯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뜯어볼까요? 먹고 뜯는 게 재밌지 않을까요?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오, 많이 들었습니다. 먼저 주워 먹어야지. 일단 이 빵은 그냥 빵에다 블루베리 넣은 것 같은데 느낌이. 우와. 먹을게요. 블루베리에다가 빵을 넣은 느낌? 몇 점이라 해야 될까나?
별로 맛없어 보이는데?
4.5? 4.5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보세요.
생각했던 맛이네.
일단 여기다 두고요. 대망의 띠부띠부실 뭘까? 뜯어볼게요. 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.
빵!
아니, 깡이 어딨어요.
에? 이게 뭐지? 빅토리? 이게 나왔습니다. 이게 뭐지?
뭐야?
빅이랑 또리라는 건가? 여기 야구 왜 몰라가지고.
어. 케이크 위즈. <laughs> 진짜 이게 다른 팀 거랑 섞어서 나오나 보구나. 얘네들 캐릭터인가 봐. 저 팀의 캐릭터.
선수 나오지 왜 하필 이게 나오냐.
귀여운데요?
만족하긴 한데,
끝났어요? 안녕 해요.
이것도 해도 돼요? 오른쪽에 있는 거.
아니요. 시간이 없어요.
안녕.
<laughs>